22일 정찬민 시장이 메르스 확산 방지와 사후 대처를 위해 3주째 24시간 비상근무를 하고 있는 처인 기흥 수지구 보건소를 잇따라 방문해 직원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현재 각구 보건소는 메르스 사태 장기화에 따라 자가격리자 관리와 의심 환자 추적조사 및 환자 수송, 방역 소독과 각종 방역물품 지원 등으로 업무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메르스 관련 업무로 사투를 벌이고 있는 보건소 직원들에 대한 격려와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주민자치위원회 등 각계각층에서 보건소로 간식과 음료 전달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편 용인시는 메르스 확산 방지와 예방을 위해 4억 4,500여만 원의 예비비를 긴급 투입했습니다. 이를 통해 손소독제와 마스크, 물티슈 등 예방 물품을 확보해 아동 보육시설과 전통시장, 택시 등 대중교통에 배부했습니다. 또 관내 277개 유치원과 초중고교에 지원될 비접촉식 체온계도 구입해 용인교육지원청을 통해 배부했습니다. 시는 긴급 재정 지원을 바탕으로 메르스 사태 종식과 시민생활 안정화를 앞당기기 위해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